해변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는데 갑자기 거대한 새떼를 발견합니다. 물 아래에 있는 무언가에 흥분하고 있어요. 그곳에 가서 무슨 일인지 알아보고 싶은 충동을 느껴요. 조심하세요. 자리에 앉고 물에 가까이 가지 마세요. 알아요. 갈매기 몇 마리에 쪼이는 정도는 무섭지 않다고 생각하겠죠. 하지만 걱정해야 하는 건 새가 아닙니다. 물 밑에 숨어 있는 거예요. 물고기는 바다 위나 바닷속 동물의 왕국에서 많은 동물의 먹이가 됩니다. 참치, 오징어, 문어, 바다표범과 같은 해양 포유류도 다양한 종류의 작은 물고기를 먹고 살아요. 블루피쉬와 줄무늬 농어와 같은 종이 가장 인기 있는 먹이입니다. 이들은 또한 더 강력한 포식자들이 좋아하는 먹이기 때문에 물가에 있는 새들 가까이 가면 안 되는 거예요. 가까이 다가가면 육 미터까지 자랄 수 있는 생물과 마주칠 위험을 감수하는 셈이에요. 보통 사람의 세 배 크기죠. 이건 백상아리의 크기예요. 주변에 물고기가 있다면 백상아리들이 먹이를 먹기 위해 바다 표면 근처로 올라올지도 모릅니다. 백상아리는 동물 중에서 가장 무는 힘이 강해요. 유일하게 백상아리와 대적할 만한 무는 힘을 가진 다른 종은 바다 악어뿐이에요. 그리고 백상아리는 냄새를 맡는 능력이 매우 강력해요. 과학자들은 백상아리의 후각이 백 배 이상 더 강하다고 믿고 있어요. 심지어 숨을 쉬기 위해 주둥이 밑에 있는 콧구멍을 사용하지도 않습니다. 콧구멍은 단순히 후각기관의 역할을 해요. 다행스럽게도 상어가 좋아하는 먹이는 인간이 아니고 일부러 인간을 사냥하지도 않습니다. 상어에게 공격당할 확률은 삼백칠십만 분의 일 정도로 낮다고 해요. 상어와 인간이 만나는 불상사가 일어날 때 상어는 사람을 물개 또는 엄청나게 큰 줄무늬 농어로 착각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새들과 물고기들을 멀리하고 동물은 그냥 동물끼리 내버려둬야 합니다. 해변에 앉아서 선탠하는데 집중하세요. 그렇다면 상어는 시력이 나쁘다는 뜻일까요? 그렇지 않아요. 맑은 물에서 상어의 시력은 같은 환경에서 수영하는 인간의 시력보다 열 배 이상 좋습니다. 상어의 눈 구조는 우리의 눈과 상당히 비슷해요. 각막, 수정체, 망막, 짙푸른 홍채, 그리고 동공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상어 눈은 사람처럼 두 가지 종류의 광수용체를 가지고 있는데 낮은 조도에서 시각을 담당하는 막대세포와 높은 조도에서 색각을 담당하는 원뿔세포입니다. 비록 상어의 막대세포와 원뿔세포가 얼마나 잘 작용하는지 확신할 수 없지만 연구에 따르면 상어는 한 종류의 원뿔세포만 가지고 있다고 해요. 이건 상어가 인간처럼 완전한 색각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것을 의미하죠. 그래서 때때로 인간을 다른 생물과 혼동하는 건지도 몰라요. 하지만 누군가 내 먹이를 뺏어 먹으려고 하는데 누가 제정신이겠어요.
상어 눈에는 또한 반사판이 있어요. 이건 상어의 망막 뒤에 위치한 거울 같은 결정체층이에요. 이 결정체는 상어가 극도로 어둡고 탁한 물속에서 꽤 잘 볼 수 있게 해줍니다. 그 결정체는 들어오는 빛을 반사하는데 이건 망막 안의 막대세포가 처음에 주변에서 놓쳤을지도 모르는 빛을 감지할 수 있는 두 번째 기회를 제공해요. 재밌는 사실은 고양이도 반사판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양이의 눈이 빛을 받으면 어둠 속에서 빛나는 거죠. 상어가 근처 바다에서 맴돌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또 다른 확실한 징후는 고래의 존재입니다. 상어는 고래를 백이십 킬로미터 이상 스토킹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고래 무리를 따라다니며 무리 중 한 마리가 취약해지기를 기다렸다가 본격적으로 공격해요. 그래서 명심할 점은 만약 지금 물 위에 새들이 있다면 아마도 좋은 징조가 아닐 거라는 거죠. 수천 마리의 새들이 하늘에서 떼를 지어 날아다니는 것을 볼 때와는 달리 말이죠. 이것을 murmuration이라고 합니다. 수천 마리의 찌르레기들이 하늘에서 함께 무리를 지어 일제히 움직이며 동시에 위아래로 날아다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마치 새 올림픽에서의 synchronize 경기에 출전하는 것과 같아요. 이 현상은 새들이 둥지를 틀기 시작할 때 일어납니다. 어떤 곳에서는 빠르면 구월이고 어떤 곳에서는 늦으면 십일월 말일 수도 있는데 이 기간 동안 더 많은 새들이 야간 비행에 동참해요. 우리에게 볼거리를 제공하기 위한 걸까요? 아니요, 그렇지는 않아요. 하늘에서 함께 무리를 지어 나는 건 매와 같은 포식자들로부터의 보호를 위해서예요. 그렇게 높은 곳에서 날다 보면 추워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새들은 따뜻함을 유지하고 잠재적인 먹이 장소에 대한 정보를 교환하기 위해 수천 마리씩 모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거대한 새떼는 나쁜 징조가 아니지만 숲이 우거진 지역에서 여러분을 향해 날아오는 새들을 본다면 여러분도 자리를 뜰 때가 된 거예요. 새와 다른 동물들은 산불 지역에서 도망칩니다. 양서류와 같은 일부 동물들은 실제로 불 속에 머물 수도 있어요. 목숨을 걸고 도망치는 대신 땅을 파서 불을 피할 거예요. 하지만 거의 모든 다른 동물은 떠나려고 최선을 다할 겁니다. 그리고 모든 동물들이 여러분을 향해 달려오고 있을 때 길을 피하는 걸 잊지 마세요. 새에서 다시 상어로 돌아가 볼게요. 네, 이제 바다 수면 근처에 새들이 있다면 상어들도 아마 가까이에 있을 거라는 걸 아실 겁니다. 하지만 근처에 상어가 전혀 없다면 어떨까요?
만약 바닷물 속에 있을 때 상어들이 바다 깊은 곳으로 향하는 것을 본다면 이건 허리케인이나 열대 폭풍이 오고 있다는 신호일 수도 있어요. 상어는 폭풍에 동반되는 기압의 감소를 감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신없는 지역에서 벗어나려고 할 수도 있어요. 상어는 인간을 그다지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모래 해변과 내륙의 마을과 도시를 안전지대로 보지 않습니다. 상어는 꽤 영리한 생물이고 바다 깊숙이 들어갈수록 더 안전해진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하지만 바다가 비상시에 항상 가장 좋은 장소는 아니에요. 예를 들어 보통 물에 사는 바다 생물이 모래 위에서 무작위로 쉬고 있는 것을 본다면 물속으로 들어가지 마세요. 이건 물이 잠재적으로 독성이 있다는 표시입니다. 바닷가 근처에 물에 적조가 모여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적조는 전 세계적으로 발생하지만 한 종류의 조류가 멕시코만에서 적조를 일으킵니다. 적조는 물이 정상보다 더 많은 독성이 있는 해조류로 가득 차 있을 때 발생해요. 물을 불그스름하게 하거나 갈색으로 만들 수 있지만 때때로 물 색깔은 정상입니다. 만약 물속에 들어간다면 기침이나 목이 가려운 것과 같은 호흡기 자극을 경험할지도 몰라요. 만약 이런 일이 일어난다면 신선한 물로 입을 철저히 헹구세요. 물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개구리가 평소보다 훨씬 더 많이 우는 소리가 들린다면 그건 아마도 비가 오려고 하기 때문일 거예요. 한 이론은 이것이 개구리의 짝짓기와 관련이 있을 수 있다고 해요. 개구리는 짝짓기 후 담수에 알을 낳습니다. 비가 온다는 건 개구리들에게 물이 있는 좋은 공간이 더 많이 생길 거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수컷 개구리들이 비가 내리기 전에 요란한 교향곡으로 암컷 개구리들을 데이트에 초대하는 거예요. 벌이 웅웅거리는 소리가 많이 들리고 벌들이 평소보다 더 활동적이라면 이건 폭풍이 오고 있을 수 있다는 의미예요. 폭풍이 다가오고 있다고 느낄 때 벌들은 폭풍 전에 더 많은 꿀을 모으기 위해 훨씬 더 열심히 그리고 더 빨리 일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일이 다 끝나면 항상 폭우가 내리기 십 분에서 십오 분 전에 벌집으로 돌아와요. 심지어 뚜렷한 징후가 없을 때도 말이죠. 그 비밀은 폭풍 후 구름으로부터 정전기 축적을 포착할 수 있는 등에 있는 매우 민감한 털입니다.
아, 아름다워요. 친구와 함께 걷다가 하늘을 올려다봅니다. 오늘 태양이 약간 달라 보이네요. 주변에 마치 무지개 같은 무슨 고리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어? 저거 봐! 친구가 폰을 보다가 고개를 드네요. 너 정면으로 저거 보면 안! 다 멈춰봐! 친구가 말하네요. 저거 해물이네! 당장 피난처를 찾아야 해! 너한테 세상에서 가장 큰 우산이 없다면 말이야!
해무리는 눈이나 폭풍우가 오고 있다는 자연의 신호예요. 이것은 육 킬로미터 상공에 날아다니는 수백만 개의 작은 얼음 결정으로 만들어진 구름들에 의해 생겨나죠. 햇빛이 이 결정체들을 통과해서 무지개가 있을 때처럼 빛이 쪼개지고 굴절되죠. 이제 해무리를 똑바로 쳐다보지 마세요. 매일 볼 수 있는 게 아니라서 또 게다가 정말 예쁘기 때문에 유혹적일 수 있지만 자외선은 망막에 노출된 조직을 태울 수 있고 심각한 손상을 일으킬 수 있어요. 그러니 절대 봐서는 안 돼요. 선글라스를 쓰면 괜찮아요. 이 현상은 약 사십 분간 지속돼요. 이 구름들은 가끔 밤에 달 주위에 으스스한 고리를 만드는 것과 같은 구름이에요. 자연은 다양한 방법으로 재난의 초기 징후를 보내요. 제이자 모양의 나무는 산사태가 오고 있다는 걸 의미할 수 있어요. 땅이 천천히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나무들은 완전 셀카를 찍고 싶게 만드는 형태로 자라게 되죠. 초인적인 힘을 갖고 있는 게 아니라면 평평한 지역을 찾고 나무 근처에 가지 마세요. 해변을 산책하고 있어요. 모래, 태양, 하늘에는 구름 한 점 없네요. 그러다 갑자기 바다가 해안에서 멀리 후퇴하는 걸 보죠. 갑자기 산호, 작은 물고기, 그리고 다른 작은 바다 동물들이 보이네요. 그곳을 떠나라는 좋은 신호예요. 쓰나미가 오는 걸 수도 있거든요. 쓰나미는 물속에서 지진이 일어날 때 형성되는데 시속 팔백 킬로미터로 해안을 강타할 수 있어요. 대부분 태평양 바다에서 일어나긴 하지만 위험을 무릅쓸 필요는 없겠죠. 만약 바닷가에 끊어지는 듯한 물길이 있다면 멀리 떨어지세요. 수면 아래에 매우 위험할 수 있는 이안류가 있을 수 있어요. 가끔 파도가 이상한 방법으로 해안을 덮치는데 이게 이안류를 형성하죠. 파도 사이에 이상한 틈이 보일 수도 있고 또는 사방으로 떠다니는 미역 조각들을 볼 수도 있어요. 만약 이안류에 휩쓸렸다면 물살을 거슬러 헤엄치는데 에너지를 낭비하지 말고 떠 있으려고 하세요. 도와달라 소리치고 바닷가를 따라 떠내려 가세요. 일단 물길에서 벗어나게 되면 해변으로 대각선으로 헤엄쳐 가세요. 만약 바다에 있는데 한 무리의 상어들이 헤엄치는 걸 본다면 알아요. 어느 쪽이든 좋은 시나리오가 아니란 걸요. 그래도 좋은 소식은 상어가 딱히 여러분을 향해 오는 건 아니란 거예요. 안 좋은 소식이요? 상어들이 거대한 열대 폭풍이나 심지어 허리케인으로부터 탈출하려는 걸 수도 있어요. 상어는 이런 걸 감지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자연이 화났을 때 상어들은 함께 모여 안전한 곳으로 가기 위해 수면 아래 깊숙한 곳으로 헤엄치죠. 따라가지는 마세요. 행운을 빌어요.
예부터 황금률은 동물들을 따라가는 거예요. 곤충, 쥐, 그리고 뱀은 진짜 큰 지진이 나기 며칠 전에 집을 떠나요. 과학자들은 이들이 어떻게 앞으로 일어날 일을 아는지 추적하거나 설명하지 못해요. 동물들은 정말 지진을 감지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아마 우리가 알아채지도 못하는 작은 처음의 충격파를 느낄 수 있기 때문일지도 몰라요. 만약 동물들이 여러분을 향해 달려오는 걸 본다면 어떨까요? 그건 여러분이 곧 아침밥이 될 거란 뜻일 수 있죠. 또는 뒤에 산불이 났다는 걸 수도 있어요. 개구리, 두꺼비, 그리고 도롱뇽 같은 양서류는 땅에 굴을 파서 자신들을 보호하려고 하고 다른 동물들은 그냥 도망치죠. 같이 달리기 전에 연기가 보이는지 확인하세요. 헛되이 죽어라 뛰고 싶진 않잖아요. 뭐, 동물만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도 경고 신호를 발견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만약 머리카락이 갑자기 곤두서기 시작하고 여러분의 액세서리들이 진동하기 시작한다면 바로 피신하세요. 근처 어딘가에 번개가 치려고 하는 거예요. 만약 밖에 있어서 집으로 뛰어갈 수 없다면 다음 사항들을 하지 않도록 하세요. 높은 구조물 가까이에 서기, 땅에 납작하게 눕기, 물 근처에 있기, 고립된 나무 밑에서 피난처 찾기, 열린 공간에 서 있기. 그리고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꼭대기에 서 있지 마세요. 그곳은 일 년에 수백 번씩 번개를 맞거든요. 스키 좋아하세요? 눈앞에 하얀 폭설로 가득하기 전까진 다 재미있죠? 눈사태는 시속 백삼십 킬로미터까지 이동할 수 있으니 경고 신호들을 주의하세요. 눈 위를 걸을 때 속이 텅 빈 것 같은 느낌이 드나요? 발 주변에 틈새들이 있나요? 거대한 눈사태가 오는 게 보이나요? 도망가야 할 때예요. 가끔 폭풍은 태양으로부터 오는 붉은 빛과 푸른 빛을 섞여서 인상적인 녹색을 볼 수 있어요. 안전한 거리에서 즐기세요. 가급적이면 실내에서 말이죠. 이 엄청나게 큰 천둥구름은 보통 우박이나 더 심한 경우 토네이도로 의해 피해를 입을 거란 걸 의미하죠. 지하 주차장이나 지하실 같은 곳에 숨으세요. 그런데 예상이 틀리게 되면 조금 부끄러울 순 있어요. 좋아요. 화산이 위험할 수 있단 건 알지만 그 근처에 있는 호수는 어떨까요? 위험 징후가 아닌 게 있긴 있나요? 결코 식지 않는 뜨거운 그 무엇 근처의 호수들은 그러니까 화산이죠? 폭발하기만을 기다리는 마구 흔들린 탄산음료 캔과 같아요. 지하에 있는 마그마는 실제로 이산화탄소를 호수 바닥으로 밀어넣고 그 가스는 거기 남아서 기다리죠. 그러면 비처럼 지루한 것으로도 호수는 엄청 많은 방해를 받아 댐! 또는 빵! 짐작이 되시죠?
다이빙, 수영, 스노클링. 바다는 멋지지만 꽤나 예측 불가능하죠. 두 개의 해류가 서로 부딪히면 염로를 형성할 수 있어요. 이건 멀리서 보면 꽤 멋지지만 수영하는 사람, 서퍼, 심지어 배에도 정말 위험할 수 있어요. 수면 아래에 강한 해류가 흐르고 있죠. 해변을 거닐고 있는데 보아하니 모든 좋은 이야기는 이렇게 시작되네요. 갑자기 오! 동굴이에요. 멋지네요. 여러분은 아마 그곳에 들어가 탐험을 좀 할 거고, 오, 안 돼요. 보름달이 뜨면 동굴에서 못 나올지도 몰라요. 보름달은 조수에 영향을 미쳐서 평소보다 낮게 만들어요. 그 동굴은 접근하기 더 쉬울지도 모르지만 신나는 모험 대신 결국 다음 보름달이 뜰 때까지 그곳에 갇히게 될 수도 있어요. 도시락 단단히 싸세요. 적란운은 신나면서도 동시에 보기 두려운 것이죠. 그게 뭔지 몰라서 두렵고 신나는 건 왜냐하면 음, 이런 걸 정말 자주 볼 수 없기 때문이겠죠. 여러분이 무엇을 느끼든 다리 보고 뛰라고 하세요. 뇌우 동안 이 적란운은 다른 어떤 것보다도 낮게 깔리면서 최대 팔 킬로미터까지 뻗을 수 있어요. 그리고 그게 회전하기 시작하면 뭐 도로시는 결국 오즈로 날아갔죠. 여러분은 어디로 갈지 누가 알겠어요. 이천구 년 이탈리아예요. 어떤 남자가 부엌에 있었어요. 그러다가 깜빡이는 불빛을 보았죠. 그는 뭘 해야 할지 알고 있었죠. 그는 가족을 안전한 곳으로 대피시켰어요. 몇 초 후에 거대한 지진이 전 지역을 강타했어요. 그의 빠른 반응 덕분에 그의 가족은 살아남았죠. 그는 깜빡이는 불빛이 사실 다가올 지진의 징조라는 걸 알고 있었죠. 사람들은 오랫동안 이 신비로운 불빛을 봐왔었고 어떤 사람들은 그게 우주에서 오는 어떤 종류의 신호라고 생각했어요. 과학자들은 그걸 한 번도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았지만 사진술이 발명된 후 이 이상한 불빛의 증거가 점점 더 많아졌죠. 곧 그들은 관련성을 깨달았어요. 빛이 나면 곧이어 지진이 일어나게 된다는 걸 말이에요. 약간의 조사 후에 그들은 실제로 수백 년 전에 이 지진 빛에 대한 몇몇 기록을 발견하게 되었죠. 지진이 일어나기 직전에 땅에서 푸르스름한 불길이 뿜어져 나왔던 거죠. 오, 소름 끼쳐요. 오, 바다. 아, 또 바다예요? 좋아요. 하지만 딱 한 번만 더 해요. 만약 바다가 온통 적갈색으로 변했다면 물에 들어가지 말고 근처에도 가지 마세요. 이 적조는 독성이 있는 조류에 의해 발생하며 전 세계에서 발견할 수 있어요. 그 유독한 조류는 바다가 정상적인 색이어도 그곳에 있을 수 있어요. 그걸 다 뒤집어 쓰게 되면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최대한 빨리 민물에 몸을 씻으세요. 알죠? 사람들이 이것에 대한 홀리데이 송도 만들었다는 걸. 크리스마스에는 조류를. 농담이에요.
최근 사우스 다코타에서 흥미로운 일이 일어났어요. 인터넷에서도 난리였으니 아마 여러분도 이미 알고 있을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 주의 하늘이 갑자기 녹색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무슨 일이 있었나요? 인위적이었던 건지 아니면 자연적이었던 건지 한번 알아봅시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오일 화요일입니다. 폭우가 지나간 후 미국 사우스 다코타주의 상공은 여전히 흐렸어요. 지역 주민들은 마침내 밖으로 나가 하늘이 강렬한 짙은 녹색을 띠고 있다는 걸 보았고, 이런 건 처음 있는 광경이었죠. 사람들은 그게 공상과학 소설이나 공포영화에 나오는 것 같았다고 했어요. 당연하게도 사우스다코타 주민들은 즉시 소셜미디어를 통해 이 소식을 퍼뜨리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은 아름답지만 아주 섬뜩한 사진을 트위터에 공유했죠. 수폭포와 몇몇 다른 마을들 위에 있던 사진을 보여주었어요. 비록 초자연적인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 이건 전혀 무서운 현상이 아니에요. 그냥 빛과 대기가 미치는 영향 때문이에요. 이런 일은 거의 일어나지 않으며 보통 정말 안 좋은 날씨가 다가오고 있다는 걸 의미하죠. 그리고 사우스다코타에서도 마찬가지였어요. 사람들이 사진을 공유하기 전에 뇌우가 수폭포 마을을 휩쓸었어요. 이것은 미국 기상청에 의해 확인되었어요. 이 허리케인은 끔찍했습니다. 시속 백육십일 킬로미터 정도였어요. 보퍼트 풍력 계급에 따르면 이건 가장 빠르고 가장 파괴적인 폭풍이었어요. 이 계급에는 등급이 열두 개가 있고 최대 풍속은 시속 백칠십 점 오 킬로미터부터 시작해요. 그런데 이건 왜 뉴스에 안 나왔던 거예요? 음, 그건 주민들에겐 일상적인 일이기 때문이죠. 뇌우는 미국에서 아주 자주 발생해요. 특히 따뜻한 달에요. 그리고 이런 뇌우 열의 하나는 토네이도와 같은 심각한 게 될 수 있어요. 이것도 예외는 아니었죠. 이것은 소위 데레코 폭풍이라는 것이었어요. 데레코는 아주 광범위하고 오래가요. 사실 빠르게 움직이는 심한 뇌우와 폭우가 합쳐진 거예요. 사람들은 종종 데레코가 토네이도만큼 강하다고 해요. 하지만 이 둘에는 차이가 있어요. 토네이도는 회전하는 공기기둥인 소용돌이에요. 보통 지름이 약 백오십 점 사 미터예요. 때론 폭이 최대 사 킬로미터에 이를 수도 있지만요. 이걸 우연히 본 사람들이 전혀 안 부럽네요. 하지만 요점은 회전한다는 거예요. 바람이 어떤 보이지 않는 중심 근처의 원에서 아주 빠르게 움직여요. 데레코는 강한 뇌우 또는 강한 뇌우 체계로 직선형 바람을 동반해요. 다시 말해 회전하지 않아요. 대신 데레코는 어딘가를 정해서 단순히 그곳으로 달려가요. 아주 의욕적인 마라톤 선수처럼 말이죠. 데레코를 보통 토네이도와 비교하면 후자는 시속 사십육 킬로미터에서
점 오 킬로미터까지 여섯 단계의 강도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 데레코는 약간 작은 평균 등급이 일에서 이인 토네이도와 같아요. 보통 속도는 시간당 백십칠 점 오 킬로미터에서 백팔십이 킬로미터의 범위 내에 있어요. 그리고 두 경우 모두 심한 뇌우, 번개, 그리고 비를 동반할 수 있죠. 하지만 그래도 둘은 다른 거예요. 폭풍이 남긴 피해 흔적이 삼백팔십육 점 이 킬로미터를 넘고 시속 구십삼 점 삼 킬로미터 이상인 경우 데레코가 돼요. 예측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기상학자들이 폭풍을 전혀 예상하지 않은 맑은 날에도 생길 수 있어요. 그러고 나서 바람이 갑자기 불어요. 너무 갑작스러워서 폭발하는 것 같이 느껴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국립기상청은 주민들이 대비하고 숨을 쉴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최소한 이런 일이 일어나기 삼십 분이나 한 시간 전에 사람들에게 경고를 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다르지 않았어요. 폭풍이 미네소타와 아이오와주뿐만 아니라 사우스 다코타의 거의 모든 지역을 휩쓸었어요. 그 결과는 아주 심각했어요. 삼만 명 이상이 전기를 사용할 수 없게 되었어요. 다행히도 사람들은 무사했어요. 그건 지역 주민들이 데레코에 꽤 익숙해서예요. 하지만 초록색 하늘은 달라요. 지역 주민들에게도 아주 드문 광경이었죠. 모두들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궁금해했어요. 안 좋은 징조인가요? 아니면 보통의 기상현상인가요? 음, 솔직히 말해서 과학자들은 정확한 설명을 할 수 없어요. 비록 추측일 뿐이지만 이게 꽤 설득력이 있는 것 같아요. 녹색 하늘은 아주 드문 현상이에요. 대부분의 과학자들은 강력한 폭풍이 일몰이나 일출 전에 그 지역에 접근할 때 이런 일이 일어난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그 지역의 하늘이 초록색으로 변하죠. 한때 비슷한 사건을 겪은 엠비씨 기상학자 빌 카린스는 폭풍 전에 일어난 거대한 우박 때문에 녹색 하늘이 나타난 거라고 했어요. 우선 하늘이 왜 푸르게 보이는지 아니면 분위기에 따라 왜 다른 색인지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간단히 말해서 태양이 동시에 모든 색 스펙트럼의 모든 광선들을 운반해요. 전체적으로 우리에겐 흰색으로 보일 수 있지만 사실 동시에 모든 색이 들어있어요. 하지만 이 색 파장들은 모두 길이가 달라요. 예를 들어 푸른색 광선은 다른 광선들보다 짧아요. 붉은색 파장보다 공기 분자로부터 더 잘 튕겨서 우리에게 더 빨리 도달해요. 이것 때문에 보통의 맑은 날에 하늘이 파래 보이는 거예요. 동시에 붉은색과 주황색 파장은 아주 길고 더 느리게 이동해요. 그래서 보통 뒤처지죠. 하지만 태양이 지평선 아래로 내려가거나 떠오를 때 광선의 방향이 바뀌고 이 파장들이 우리에게 더 잘 도달해요. 비록 일출과 일몰이 우리에겐 빨간색과 주황색으로 보일지라도 사실 그 사이에는 여전히 푸른색과 녹색 파장이 있다는 걸 의미하죠. 하지만 우리에게 더 빨리 도달하고 빨간 광선보다 더 강해지기 위해선 어딘가에 튕겨져 나와야 해요.
제가 무슨 말을 하려는지 아시겠어요? 여기서 바로 물이 등장해요. 구름은 물방울로 이루어져 있어요. 예를 들어 강한 바람으로 인해 아직 떨어지지 않고 충분히 커지면 하늘에서 빛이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영향을 미쳐요. 크고 강한 폭풍은 대부분 물과 우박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리고 물은 무엇보다도 푸른빛과 녹색빛을 제일 잘 반사시켜요. 그래서 비록 실제로는 투명하지만 강과 호수의 물이 우리에겐 청록색으로 보이는 거예요. 아, 그리고 조류도 중요해요. 그래서 왜 하늘이 녹색으로 변하는지에는 몇 가지 중요한 요인들이 있어요. 우선 태양은 수평선에 있어야 해요. 또 다른 요인은 폭풍 구름이 다가오는 동안 하늘을 완전히 덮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햇빛이 들어올 공간이 조금 있어야 해요. 그러면 눈에 거의 띄지 않는 푸른 광선이 폭풍 구름 위로 뛰어 올라요. 물방울과 우박에 의해 튕겨나가요. 붉은 노을과 섞이면서 밝은 녹색빛으로 변해요. 그리고 이 녹색빛이 하늘 전체로 퍼져요. 그래서 하늘이 녹색으로 변하는 대부분의 경우 사람들이 저녁에만 이걸 볼 수 있는 거예요. 네, 한낮에 일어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조건이 이미 상당히 명확해서 낮에 그런 걸 보는 건 훨씬 더 드물 거예요. 그럼에도 만약 녹색 하늘이 보인다면 당황할 필요는 없어요. 반드시 끔찍한 폭풍이 오고 있다는 걸 의미하진 않아요. 가능성은 높지만 그럼에도 꼭 그런 건 아니죠. 그냥 폭우일 수도 있어요. 아니면 큰 우박이거나. 다시 말해 녹색 하늘을 본다면 숨기는 게 좋을 거예요. 그리고 차를 숨기세요. 하지만 집에서 편안하게 이 놀라운 하늘을 보고 있을 만큼 운이 좋았다면 정말 흥미진진할 거예요. 만약 이런 걸 언뜻 봤다면 아주 희귀하고 특별한 경험을 할 기회가 있었다는 것만 알아두세요. 어떤 사람들은 본 것 중에 제일 굉장한 일이었다고 해요.